오케이, 들어옴.
가자. <clears throat>
아, 야, 그래도 시끄러운데? 들어왔군. 내 원수.
어우, 야, 시끄러.
내 원수.
뭐이씨.
넌, 넌 뒤졌다, 이 새끼야.
과연 그럴까? 으! 자,
아, 이거 어떻게 잡아, 이거.
윤기야, 죽을 준비해.
어, 아니야. 오케이, 나 들었다, 이 갓나야. 또 팔 없어지진 않겠지? <laughs>
<laughs> 장전 완료!
아, 뭐야, 장전을 벌써 해? 잠깐만. 아, 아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어, 어, 어. 아니야.
조준해라, 조준!
아니야, 아니야. 다시, 나, 아니야. 침착해, 침착해, 침착해. 괜찮아, 쟤 아직 못 쏴, 아직 못 쏴. 이렇게 있어야 돼, 이렇게 있어야 돼, 이렇게 있어야 돼, 이렇게 있어야 돼.
아, 이렇게 안 되는 거야, 씨. 됐다, 됐다, 됐다.
아, 아저씨 한 번만, 한 번만 봐줘. 아.
어이, 진짜 이거 너무 올렸는데, 이건?
아저씨 한 번만. 진짜 딱 한 번만. 첫판 연습 게임인 거 알지? <laughs>
뭐라고요? <laughs> 아, 그.
야, 딱이다, 딱이다, 딱이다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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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들어가! 아니야, <laughs> 들어가! 아, 야, 야, 나 판사하실 것 같아.
<laughs> 사라져라. 제발 사라져라.
어. 어.
하샤! 뿜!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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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 오! 넘어갔어. 오마에와 모 신데이루.
어, 윤기야, 어. 어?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何？王は匠できぜ。
What?
아!
어, 살았다. 너 그거 안 올렸지?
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
너 그거 안 올렸지?
뭔 소리야? <laughs> 전에, 전에 죽었잖아, 너. 어이씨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
A few moments later.
어, 어? 죽어라!
니게로!
아!
어, 살았다.
<laughs>
응, 응, 응.
꺼내야 돼, 꺼내야 돼, 꺼내야 돼, 꺼내야 돼.
껴, 껴, 껴줘, 빨리. 껴줘, 껴줘.
이거 백이십이 밀리미터인가봐. <laughs>
아, 백이십일이야?
몰라. 그렇게 적혀 있는데?
응. 아씨.
어, 진짜네? 백이십일이라 됐네?
아, 그치.
<laughs> 어.
야, 나 장전 고인물 된 거 같아 벌써.
응. 응. 이런 씨.
너라! 어, 손 낄 뻔했네 또.
아, 나 이거 잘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음.
하샤!
나니?
아, 뭐야!
아, 쏜다!
<laughs>
<laughs> 장전 완료!
아니야.
내려! 포신 내려!
포신이었어? 아, 포신이나.
아이씨. 포신이라 해야 되지 않을까?
몰라.
됐어! 발사 준비! 발사!
아!
두 개 죽였다! <laughs> 야, 헬기 지나간다.
어, 뭐야! 야, 내 에이케이!
<laughs> 야, 내 옆으로 뭐가 날아갔는데? 야, 이게 야.
<laughs>
<laughs> 저 왜?
야, 다 틀어주세요. 나. 너무 죽이면 영상가 확 늘어날지 몰라.
어, 야, 이 미친새끼야!
<laughs> 제가
야, 미친새끼야! 야!
오케이, 이김.
<laughs>
<laughs> 홀로롤. 팅팅팅팅팅. 발미중이다 이게. <laughs>
아, 예! <laughs>